홈플러스 사태 해결과 노동자 입점업체 생존권 보장의 요구를 반드시 쟁취하겠다는 결연한 의지로 이 자리에 모였다. 10만 명의 생존권이 걸린 문제 앞에 우리는 홈플러스 사태 해결을 위해 모든 투쟁을 다할 수밖에 없다. 전국 곳곳에서 노동자와 입점업체가 연대하고 지역사회와 함께 대책위를 확대하여 MBK의 책임을 반드시 묻고 홈플러스를 지켜낼 것이다. 우리는 요구한다. 국회는 MBK 청문회를 개최하고 김병주 회장은 청문회에 출석하라. 더 이상 회피하지 말고 국민 앞에 나와 사죄하고 해결 방안을 내놓아야 한다. 또한 정부와 국회에 투기자본 규제법을 제정할 것을 요구한다. 이번 홈플러스 사태처럼 MBK와 같은 사모펀드가 기업을 망가뜨리고 국가 경제에 피해를 입히는 일이 다시는 반복되어서는 안 될 것이다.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것은 그 누구도 피해가 가지 않도록 구조조정과 폐점 없이 홈플러스가 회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우리는 홈플러스 당사자뿐만 아니라 정당과 시민사회단체, 시민들과 연대하여 모두의 생존권을 지켜낼 것이다. MBK의 먹튀를 저지하고 홈플러스를 반드시 지켜내자. 2025년 5월 1일 홈플러스 지키기 국민대회 참가자 일동 반드시 승리합시다. 투쟁!